예, 오늘 말씀은 야곱의 남은 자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증거를 합니다. 야곱의 남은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 이제 새 목자를 주시는데 그는 평강이시라고 했습니다. 그가 평강인 이유는 이스라엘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야곱의 남은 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내리는 이슬 같아서 사, 사람의 의지하고는 상관없이 만들어지고 강해질 것이다 라고 하셨는데, 그러나 지금 당장은 하나님께서 유다 안에 있는 우상을 쳐부수는 일을 하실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즉 이스라엘 자손들의 지금 이 현재와 미래 사이에는 이렇게 많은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사람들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전쟁이나 자연재앙이나 질병이 없으면 행복하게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인간들이 이 세상에서 좀 행복하게 살려 그러면 또 전쟁이 터지고 또 많은 사람들이 또 죽든지 포로로 끌려가고, 사람들이 좀 평안하게 살려고 하면 또 뭐 지진이 나든지 홍수가 나고 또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죽거나 삶의 보금자리를 잃어버리게 되고 그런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불행한 일이 도대체 왜 일어나는 것일까? 아마 우리 인간이 이런 불행의 원인들을 바로 알고 해결할 수만 있으면 우리는 이 세상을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인간은 이런 불행을 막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지만 뭐 아직 인간으로서는 완전히 막, 막지는 못하고 있죠. 근데 하나님이 보내시는 이스라엘의 새 목자는 우리 인간들의 이런 불행을 완전히 해결하시는 분이시다. 오 절에 보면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그랬습니다. 만일 사람이 사람으로서 이 인간 사회에 완전한 평강을 주려면은 그 사람은 그 적의 침략을 또 막을 수 있어야 되고, 백성들을 이런 질병으로부터도 지, 지켜줄 수 있어야 되고, 백성들을 굶주림에서도 살릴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과연 그렇게 많은 백성을 많은 어려움에서 지켜주고 이렇게 건져줄 수가 있을까? 예. 이스라엘의 새 목자는 모든 사람을 이런 어려움 하나하나로부터 다 지켜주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새 목자는 인간이 이 모든 고통, 고통이나 이 불행의 원인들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은 단 한 번의 행동으로 모든 불행의 그 근본을 치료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붙어 있을 때 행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근데 인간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해서 죄를 지음으로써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더욱이 우리 인간은 스스로 똑똑하다 뭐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결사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자꾸 이 멀어지는 길을 택했어요. 그래서 인간에게 이렇게 많은 불행이 점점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다시 평안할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이제 하나님을 의지하게끔 만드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예수님께서 해내셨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주셨어요. 예, 예수님은 우리 인간에 대해서 자비와 사랑이 무한하셨어요. 예수님은 어떤 죄인도 싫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떤 병자에 대해서도 인상을 찌푸리시지 아니하셨어요. 또 예수님은 스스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절대로 힘, 힘이 들거나 또 무서운 질병이 아니라 너무나도 그 순종하는 일이 기쁘고 좋은 일이고 능력이라 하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이 하신 가장 위대한 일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 원수된 것을 자신의 죽으심으로써 해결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죄를 대신해서 죽음으로써 우리 모든 이 피조물의 죄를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해결해 버리셨어요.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한테는 더 이상 하나님의 진노가 없습니다. 만일 어려움이 생긴다면 우리에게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연단하셔서 더 깨끗하고 순결한 믿음이 되게 하시려는 것이지 절대나 그, 절대로 그것이 심판이나 저주가 아닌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은 육신으로 오시기 전에도 이 회개하는 자들에게 능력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오 절과 육 절을 같이 읽습니다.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궁들을 밟을 때에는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니 그들이 칼로 앗수르 땅을 황폐하게 하며 니므롯 땅 어귀를 황폐하게 하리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을 때에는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건져내리라. 이, 이 말씀을 할 이때에는 아직 이스라엘의 목자가 베들레헴에 나시기 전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유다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우상을 버리고 지금까지 지은 죄를 회개할 것 같으면 하나님은 당시에 가장 무서운 그런 세력이었던 이 앗수르 군대를 쳐부숴 주시는 것이죠. 즉 구약시대의 이스라엘이나 유다의 모든 축복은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고 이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 오시는 것을 전제로 해서 주어지는 것입니다. 여기에 지금 니므롯이라는 인물이 나오는데 노아의 홍수 심판 후에 앗수르 땅에 나타난 그런 영웅이죠. 니므롯은 하나님처럼 되겠다는 생각으로 바벨탑을 쌓았어요.
참 대단한 역사였죠. 하나님까지도 그 역사를 걱정하실 정도였으니까. 그러나 인간이 아무리 이렇게 힘을 모으고 지혜를 모은다 그래도 홍수나 지진이나 전쟁이나 질병을 막을 도리가 없어요. 결국에 인간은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대적해서 인간의 영웅이 되느냐, 아니면 하나님 앞에 머리 숙이고 철저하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을 받느냐, 이 양갈래 길에서 선택해야 돼요. 우리가 잘 아는 스티브 잡스 그러면 이제 뭐 애플이 딱 떠오르잖아요. 현대판 영웅이라고 그럴 수 있죠. 아이폰과 아이패드를 통해서 세상의 모든 정보를 다 얻을 수 있게 했지만 자기 몸에 생긴 암을 이기지 못해서 결국 죽고 말았죠. 비교적 젊은 나이에. 리비아의 독재자 카다피는 독재 권력으로 돈을 다 쓸어 모아가지고 용병을 사서 자, 자신 주변을 막 지키고 미사일로 무장을 하, 어, 하고 그러면서 지켰잖아요. 그러다 국민들이 독재에 반대해서 봉기하니까 그걸 또 무자비하게 막 민간인들을 죽이고 그랬어요. 근데 시민군대 공격이 그냥 거세지고 해서 거기에서 도피해가지고 하수구로 도망쳐 숨었다가 끌려나와가지고 총에 맞아 죽었잖아요. 이 시민들은 이 죽은 카다피하고 그 아들을 정육점, 이 냉동 창고 안에 걸어놔가지고 사람들로 하여금 구경하게 하고 막 그랬죠. 이렇게 하나님을 부정하고 자기 힘과 능력으로 이 신이나 영웅의 자리에는 이렇게 오를 수가 있겠죠. 예, 그러나 얼마 가지 못해서 갑자기 질병이나 뭐 쿠데타나 정신병에 걸려가지고 이렇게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미가 선지자 당시의 유다 백성이나 이스라엘 백성은 진정한 이스라엘이 아니다, 이렇게 보고 계셨어요. 겉으로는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그러지만은 속은 다들 이 우상을 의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야곱의 남은 자들은 이제 두 가지 모습으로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하나는 밤새 내리는 이슬과 단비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다른 하나는 다른 짐승들이 감히 건드리지 못하는 사자의 모습입니다. 칠 절 같이 읽습니다. 야곱의 남은 자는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여호와께로부터 내리는 이슬 같고 풀 위에 내리는 단비 같아서 사람을 기다리지 아니하며 인생을 기다리지 아니할 것이며. 여기서 야곱의 남은 자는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끝까지 하나님을 믿는 자로 남아있는 사람을 말한, 말합니다. 이 금을 재련하기 위해서는 이 용광로에 넣으면 불순물하고 찌꺼기가 걸러지면서 아주 노란 정금이 남게 되잖아요. 이 하나님의 백성도 환난을 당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믿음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세로 돌아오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은 환난을 당하면, 당하면 평소에 세상에 화려했던 것들이 다 소용없다는 걸 깨닫고 결사적으로 하나님 붙들게 되죠. 이런 과정에서 결사적으로 하나님, 하나님을 붙드는 백성이 있고, 정말 찌꺼기처럼 환난이 오면 하나님에게 실망하고 신앙이 아무 소용없다 그러면서 더 타락해가지고 세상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있죠.
그런데 어려움을 당한 후에 결사적으로 매달리는 사람들이 바로 야곱의 남은 자들이고 순수한 하나님의 백성인 것이죠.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이슬에 비유하셨죠. 여기서 미가 선지자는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서 이제 몇 가지로 말씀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하나님의 백성은 만들어지는 것 자체가 하늘에서 내리는 이슬처럼 생긴다. 예, 풀잎에 내려앉는 이슬은 별로 큰 소리를 내지 않고 조용하게 풀잎 위에 내려앉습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 받는 이 과정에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믿음이 생기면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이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진액을 먹고 자라나요. 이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을 먹을 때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진액이 이렇게 공급이 되면서 돌감람나무인 우리가 참감람나무로 이렇게 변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첫 열매가 맺히면 그 다음부터는 그런 열매가 수백 개, 수천 개 이렇게 풍성하게 열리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는 야곱의 남은 자와 이 세상 사람들의 관계인데요. 야곱의 남은 자는 이 세상의 이슬이나 단비 같은 존재예요. 세상에 죄가 퍼진 후에 하나님의 비가 오지 않아가지고 세상이 다 황무지가 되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은 이슬이나 단비처럼 이 세상에 그런 상태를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생수를 공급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그런 백성이 없는 그런 사회, 그런 세상은 건조하고 황폐하고 미신적인 세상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또 야곱의 남은 자들은 사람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인생을 기다리지 아니한다고 그랬어요. 즉 야곱의 남은 자들은 굳이 사람을 의지할 필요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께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시니까요. 우리는 하나님만 절대적으로 붙들면 하나님은 하늘의 것이나 땅의 걸 다 주시기 때문에 굳이 사람을 의지하거나 기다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팔 절을 같이 읽습니다. 야곱의 남은 자는 여러 나라 가운데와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수풀의 짐승들 중에 사자 같고 양떼 중에 젊은 사자 같아서 만일 그가 지나간즉 밟고 찢으리니 능히 구원할 자가 없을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여기서 또 하나님 백성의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계세요. 하나님의 백성은 이슬비 같고 단비 같은 그런 조용한 그런 모습만 있는 것이 아니, 아니고요. 하나님 백성에게는 이 숲속의 사자와 같은 그런 모습이 있어요. 예, 숲속에 사자가 한 마리 있으면 모든 짐승들이 다 벌벌 떨 거예요. 특별히 양떼 중에 있는 사자라고 하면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양떼를 해칠 수가 있을 거예요. 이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이 세상에 다른 사람들이 따라올 수 없는 능력이 있다는 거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지혜와 성령의 능력입니다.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 요셉의 이야기예요. 애굽의 관료들이나 귀족들은 이 애굽의 앞으로 흉년이 닥치는 것을 저, 저, 전혀 몰랐어요. 그러나 감옥에 갇혔던 요셉은 그걸 알았지요. 예. 그 요셉이 그걸 알았던 이유는 요셉한테는 이 하나님의 지혜가 있었기 때문에. 예. 결국 우리 인간의 어려움을 풀 수 있는 것은 우리 인간의 지혜가 아니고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이죠. 예. 그리고 이 하나님의 지혜를 실제적으로, 실제적인 그런 능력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이 이제 성령의 능력이고요. 그래서 이 세상 지혜로는 자기 처신에는 성공할 수 있을지 몰라도 이 죄를 이길 수가 없어요. 예. 아무리 똑똑하고 아무리 명문대 출신이라는 사람들도 위기 가운데 다 무능해. 예. 결국 죄를 이기는 사람이 바로 이 숲속의 사자다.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 야곱의 남은 자가 죄를 이길 수 있을까? 예. 모든 인간들은 자신의 감정이 진실하고 순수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유혹이나 욕심 같은 충동이 일어나면요, 아, 그게 절대적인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예. 하나님의 백성도 처음에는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느끼죠, 똑같이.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한테는 이런 충동이나 그런 감정 속에 있는 그 추악한, 추악한 죄의 본질을 보게 해주시죠. 예. 우리 인간이 느끼는 유혹의, 유혹의 본질은 순수하고 정직한 것이 아니죠. 예. 너무나 추악하고 교만하고 더러운 거죠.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이런 죄에 넘어가게 됐을 때 자기 자신이 얼마나 비참한 그런 죄의 노예가 돼서 망하게 되는지를 알게 하시거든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이 죄의 유혹이나 충동 앞에서 마치 사자 앞에 양처럼 순하게 모두 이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죄에 끌려가서 망하게 되지만은 하나님의 백성은 죄 앞에서 오히려 이렇게 숲속의 사자같이 담대하기 때문에 절대로 죄가 이기지 못한다는 거죠. 그 다음에 구 절을 또 있습니다. 네 손이 네 대적들 위에 들려서 네 모든 원수를 진멸하기를 바라노라. 옛날에 이제 전쟁을 할 때 자기가 가진 무기를 상대방보다 더 높이 들어가지고 내리치는 사람이 이제 전쟁에서 이겼다 하는 것을 비유하는데, 왜냐하면 무기를 높이 들수록 거기에 더 무서운 힘이 생기기 때문에, 예? 하나님은 야곱의 남은 자들에게 네 손을 다른 사람들보다 더 높이 들어서 내리치라고 말씀하는 거죠. 예? 그래서 모든 원수를 다 진멸하라 이렇게 명령하시죠. 하나님의 백성이 진멸할 원수는 우상이고 죄이고 불신앙이죠. 우리는 이런 또 모습을 모세에게서 볼 수가 있어요. 여호수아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하고 싸울 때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그러니까 기도의 마운틴 탑이죠, 그게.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이스라엘 백성이 이기고 모세가 힘이 빠져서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스라엘을 이겼어요. 결국 그 모세를 보좌하는 아론과 훌이 모세의 양손을 옆에서 힘있게 들어가지고 모세의 손이 내려오지 않게 했을 때 여호수아, 여호수아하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을 이겨서 승리할 수가 있었죠.
우리 기도하는 팔은 내려와서는 안 되겠어요. 예. 오히려 높이 쳐들어서 힘껏 기도해야지 우리 성도들이에요. 죄와 유혹과 불신앙의 세력을 이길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을 위해서 놀라운 승리를 준비해 놓고 계셨는데요. 근데 유다 백성은 그렇게 결사적으로 하나님을 붙들지를 않았어요. 예, 그래서 유다 백성의 가장 강한 무기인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망하고 만 거죠. 그 다음 십 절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날에 이르러는 내가 네 군마를 네 가운데서 멸절하며 네 병거를 부수며 네 땅의 성읍들을 멸하며 네 모든 견고한 성을 무너뜨릴 것이며. 이걸 보면요, 유다 백성이 전쟁에 대비해서 얼마나 많은 것을 준비해 놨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말을 준비하고 병거를 많이 준비하고 또 적의 공격을 막을 수 있는 성도 많이 수축해서 준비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멸하시겠다는 거예요. 예. 왜 하나님이 이 모든 준비한 것들을 부수겠다고 하신 것일까? 우리 인간은 연약하고 불안한 존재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뭐가 일어날 것 같을 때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는 이런 것들을 준비해야지 안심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자손들한테 이런 말과 병거를 의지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유다 백성이 이 말과 병거를 준비하는 것 자체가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러나 유다 백성은 이런 걸 준비하면서 하나님을 버린 거예요. 하나님을. 유다 백성의 진짜 능력은 하나님 자신인데 유다 백성은 진짜 무기를 버린 거란 말이에요. 예. 결국 우리는 이 두 가지 다 모두를 준비해야죠. 예. 전쟁을 막기 위해서 무기나 말도 준비해야지만 이런 거는 어디까지나 적이 함부로 덤비지 말라는 그런 엄포의 그런 도구고, 이제 진짜 무기는 하나님 중심의 기도와 영적 부흥을 준비해야지. 예. 그러나 유다 백성은 또 거기서 또 한 걸음 더 악한 그런 불신앙으로 나가잖아요. 뭐 복술이나 미신을 사용하고. 십이 절 십삼 절 같이 있습니다. 내가 또 복술을 네 손에서 끊으리니 네게 다시는 점쟁이가 없게 될 것이며 내가 네게 새긴 우상과 주상을 너희 가운데서 멸절하리니 네가 내 손으로 만든 것을 다시는 섬기지 아니하리라. 왜 유다 백성이 하나님 외에 이 복술 같은 이런 점을 쳤을까? 왜 유다 백성이 이렇게 아세라 목상 같은 것을 섬겼을까? 이거는 유다 백성이 하나님께로부터 지금 기도 응답이 없으니까, 기도 응답이 없으니까 위급할 때를 대비해서 다른, 다른 방법을 이렇게 대비해 놓는 거죠. 다른 방법을 마련해 놓는 거죠. 유다 백성은 뭐 사실은 자기들이 왜 우리가, 우리 기도가 왜 응답되지 않는가, 그걸 진실하게 생각을 했어야죠. 그런 걸 생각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거든요. 그런데 이 백성의 기도를 듣지 아니셨던 것은 유다 백성이 전혀 하나님의 말씀 없이 그냥 기도를 부르짖은 거예요. 유다 백성은 전심으로 하나님께 그러니까 돌아올 생각이 없이 그냥 지금 닥친 이 어려움만 넘기고 보자 이런 식으로 기도를 하는 거죠.
우리도 우리한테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고 할 것 같으면 그것은 우리가 어려움만 넘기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뜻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또 진노와 분노로 순종하지 아니한 나라에 갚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이 사랑하신 백성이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때 이렇게 진노하고 분노하셨어요. 이거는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기를 원치 아니하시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세상적으로 성공하고 뭐 잘 사는가 그런 걸 보려고 그러지 않으시, 않으시잖아요. 얼마나 결사적으로 하나님을 우리가 붙드는가를 보시죠. 만약 우리가 세상적으로 성공했는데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하고 자기 자신을 믿고 세상을 의지하면 그건 사실 인생이 실패한 거죠. 반대로 우리가 세상에서 많은 것을 잃어버리고 밑바닥에 떨어졌더라도 결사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면 그거야말로 큰 성공이지. 이거는 하나님의 위대한 작품이나 마찬가지. 우리는 지금 나의 형편과 처지가 중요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가 얼마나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축복과 우리의 능력이 거기 달려있다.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하고 내 능력과 내 머리를 의지하면 세상에서 영웅은 될 수 있죠. 그러나 이거는 말하자면 좀 미친 영웅이라고 그럴 수 있죠. 하나님을 대적하는 영웅, 영웅. 병이나 전쟁 이런 거, 이 재앙 이런 걸 이기지 못하죠. 특별히 이러한 것들로 이 죄나 뭐 정욕이나 정신병 뭐 이런 거 이 절대로 이기지 못하죠. 그러나 만일 우리가 비록 가난하고 좀 무지하다 하더라도 절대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가 꼭 붙든다면 이것, 이거야말로 성공한 거잖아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나타나서 우리의 손을 높이 들어서 대적을 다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그럴 때 바로 이러한 귀한 축복이 여러분과 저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야곱의 남은 자에 대해서 묵상했습니다. 저희들이 야곱의 남은 자로서 하나님의 순수한 백성 되게 하옵소서. 저희들을 하나님이 내리신 이슬 같고 단비 같게 하시고 숲속의 사자처럼 담대해서 죄를 이기면서 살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로 두 팔을 높이 들어 기도하게 하셔서 죄의 유혹과 불신앙의 세력을 능히 이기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저희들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서 하나님 축복받고 성령의 능력 안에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lears throat> 예, 중보.